大家好, 영보차이나 TV 이영보쌤입니다. 오늘은 가장 쓰기 어려운 한자 10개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今天我们要学习世界上最难写的10个汉字. 자, 제 10위부터 보겠습니다. 第10名47画, 47획이고요. 读作후, 발음은 후라고 읽습니다. 意为疾风, 질풍이라는 뜻이고 몹시 빠르고 세게 부는 바람을 뜻합니다. 第9名48画, 9위는 48획이고요. 读作농, 발음은 농이라고 읽습니다. 자, 意为云很多的样子, 구름 운자가 4개 겹쳤지요. 구름이 매우 많은 모양을 뜻합니다. 第8名48画, 8위는 48획이고요. 读作达, 발음은 다라고 읽습니다. 용용자가 3개죠. 形容龙腾飞的样子, 용이 날아오르는 모양을 형용합니다. 第7名52画, 제7위는 52획이고요. 读作蹦, 발음은 뻥, 뻥이라고 읽습니다. 意为雷声, 우레소리를 뜻합니다. 우레뢰자가 4개 겹쳤지요. 第6名56画, 제6위는 56획. 读作 biang, biangbiang면이라고 是一种很宽很滑溜的面条. 섬서성 서안에 넓고 매끄러운 국수 이름입니다. 나중에 서안에 가시면 biangbiang면 꼭 드셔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第5名63画, 5위는 63획이고요. 读作驱魔, 驱魔라고 읽습니다. 意为驱魔, 악마를 쫓다라는 뜻입니다. 第4名64画, 제4위는 64획, 读作哲, 발음은 哲라고 읽습니다. 용용자가 4개 겹쳐 있네요. 意为唠叨,形容话很多, 잔소리한다는 뜻입니다. 말이 매우 많음을 형용합니다. 第3名128画, 제3위는 128획이고요. 读作侯友, 발음은 侯友라고 읽습니다. 由16个田字和8个回字组成. 16개의 밭전자와 8개의 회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第二名160화, 제2위는 160획이고요. 读作雷, 자, 雷라고 읽습니다. 同样是雷的古字, 예, 동일하게 우레레자의 옛 글자입니다. 자, 대망의 제1위입니다. 172화, 172획이고요. 读作黄, 예, 발음은 황, 황자입니다. 是世界上笔画最多的汉字，意思不详. 자, 세상에서 획순이 가장 많은 한자입니다. 그런데 그 뜻은 분명하지 않습니다. 아는 분 계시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好，我们今天学到这里，我们下期再见。